워낙에 공격적으로 수비를 하니까 일단은 좀 기다리네요. 예.
오, 베를린. 자, 그리고 연이어.
이게 오십오 초에 잡힌 거라 확실히 이렇게 되면은 느낌은 센티널 좀 어렵게 갈 것 같은데요.
자, 베를린 램프 쪽으로 다시 한번 숨어들고요. Autumn이 뒤를 팝니다.
야, 근데 베를린이 오!
자, 베를린.
Spike planted.
이러면 좀 쉬워지죠.
자, Autumn까지 성공하고요.
야,
자, 설치는 됐습니다만 두 명 남았습니다.
예, 근데
센티널.
Last player standing.
이게 지금 램프에 갇힌 거라 이거는 펀플러스가 무조건 이겼고,
음.
자, 해체 중, 아, 아양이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
아 근데 이거는 사실은 백 퍼센트 나올 거를 기다리는 운영을 한 건데 저걸 놓친 건 크고,
오, Autumn!
야! 이야!
Spike down B.
야,
자, 아울로로 한 발
이건 할 거 다 했습니다.
야, 이,
해놓고,
근데 이거를 발소리를 라이소가 다 읽어줬기 때문에 센티널 생각보다 FunPlus Phoenix의 백업이 빠를 수 있어요.
네.
예,
자, 일단 뒤채부터 그리고 앞쪽에서 라이소. 하지만 존큐티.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자, 벨리는 바로 자리 옮겨주면서 윈도우 쪽입니다.
예, 이거는 끝났죠? 예, 설치 시간이 안 됩니다.
일단 샷 쪽으로도 교전으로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라이프가 역시나 이 메인 쪽 지켜보고 있는 상황. 많은 선수들이 그곳에 있습니다.
아,
어, 근데 이게 물리긴 물렸는데
오!
안 좋아요.
이, 예, 이대로 타이밍을 잡고 가야 되는 게 센티널이에요.
예,
자, 벨로인
예.
예.
잡았고 하지만 zekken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센티널이 zeken이 진짜 살아나야 됩니다.
네.
자, 일단 램프를 어느 정도는 이제 위치는 단정 지을 수 있는데 지금 욕탕에 대한 정보가
음.
들어왔는데요.
없어서, 예, 이거는 이제 팀의 헌신이 있었고요.
zekken. 네.
이건 뭐 텐즈가 잘려도 센티널이 할만합니다.
Last player
오, 바로 텐즈가 Autumn까지 끊어줍니다. 네, 일단 라이프가 정리되면서 센티널이 라운드를 하나 가져갑니다.
예, 예, zeken은 빨리 잡아야 돼요. 이기려면. 여기를 빨리 밀지 못하면,
자, 일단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예, 사시는 드리블 잘하고 있어요
어, 오히려
자,
지금.
램프를
앞쪽으로
예, 드리블.
밀겠다?
밀어냅니다. 아양 트레이드 텐즈
One enemy remaining.
예.
제켄까지. 자, 남은 건 아양뿐. 자, 결국 이번 라운드까지 센티널 연달아서. 자, 그럼 예.
그리고 펀플러스의 조합 자체가 할 게 좀 보이는 조합이라서요.
황혼.
어?
아!
와, 여기 어떻게 살아남나요?
예, 황혼의 연계가 돼서, 아.
와, 진짜 스킬 연계가 지옥 같았습니다.
야, 펀플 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니 근데 진짜 완급 조절이 기가 막힌데요.
예.
지금 이제 고정되는 이제 그 반복 패턴이 뭐냐면 Autumn에게 오퍼레이터가 나오는 턴만 속공이에요.
음.
계산해보면. 근데 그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어쨌든 그 체임버는 랑데부를 믿고 메인 하나를 무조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정보전에 밀리니까 Autumn이 오퍼레이터 나오는 턴 뛰자.
아, 네.
근데 이거는 아마 펌플이 이제 대비가 될 겁니다.
많이 나왔어요. 일단 Autumn 보고 있습니다. 아까 Autumn의 샷은 굉장히 좋았는데 일단 젤시스부터.
어. 이게 제 실수도 의심은 했거든요.
이미 한 명 잘렸죠. 그리고 B main clear 됐죠.
어,
그러니까 이제 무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왜냐 한 명이 모자라니까 억지로 램프를 걸어서 contact으로 들어가려고 싶었는데 이런 게 또 잘리면 이제 옵션이 아예 없는 거죠.
어, 이번 공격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대로 베를린 선수가 이
One enemy remaining.
예.
섬광과 함께 잡아줬고 라이프까지도 텐즈를.
야, 이러면 센티널 입장에서는 다시 뛸까?
아우.
이 생각을 할 만합니다.
펀플러스의 턴이 되는 거고요.
자, 일단 장막이 올라가면서 왼쪽 장만을 바라봅니다.
자, 이렇게 랑데부 빼면
일단 뒤쪽으로
네.
됐어요.
빠집니다.
이걸 이게 필요한 거예요.
자, 베를린도
이러고 나서 A를 안 가도 되거든요. 어, 근데 오히려 기어 올린다?
잡아요. 자, 아양까지.
아, 근데 이거는 한번 접었어도 됐는데.
네.
오. 자, 빠르게 들어가려다가 결국에 잡혔습니다만 삼 대 삼입니다.
예.
설치 소리가 안 들리면 안 나갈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결국에는 텐즈가 오포를 주운 것까지는 정확히 모를 거라서 잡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잠깐만요.
걸렸고
아, 이게
예.
기만해.
라이스와 사시 아니면 텐즈.
자, 그래도 텐즈.
Ten seconds left.
자, 설치까지 조금 시간이
자, 이거 케어가.
Last player.
아, 예.
버겁습니다만 FunPlus Phoenix. 자, 한 명씩을 끊어내면서 오,
이거 아마도 이제 궁금한 라이프가 시간 더 타면 이제 궁극기 쓰고 정보전 할 거거든요.
야, 그래서 이...
근데 나와주면 thank you요.
오,
어, 따로 남았어요.
야, 야, 근데 이게 둘이 다 가네요.
라이프!
이거 사실 라이프가 되게 무리한 플레이를 한 건데 이거 기회,
사시와 제켄.
그죠?
이거 기회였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라이프의 머릿속에서도 매번 사시가 혼자 욕탄 꼴이었어. 사시 먼저 끊어보자였는데,
네.
아우.
Player.
와, 오늘 뭐 안 집니다, 지금
야!
예, 원래 에임은 더 좋아요, 펌플이.
교전에서. 와. 자, 가진 것도 이 궁극기 자체도 정말 많은 펌플인데 이렇게 되면 어, 다음 라운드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아양까지 마무리 육 대 사.
아, 이거 좀 갈피를 못 잡는데 오히려 작전.
자, 밀어내고 체임버 잡아먹는 데미장식.
예.
네.
오!
이제 Autumn이 또 이번에는 제켄을.
야.
자, 그리고 젤시스가 Autumn. 자, 궤도 일격까지 뺍니다.
이러면은 라이프 입장에서는 그냥 백 사이트로 빠지는 게, 연결부로 빠지는 게 나아 보입니다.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리하면 안 돼요.
네.
오!
와, 라이프!
아니, 잡으러.
또 이 킬.
근데 이거 설치가 되면 요동부시거든요.
네.
일부러 wingman 보내고 구슬을 먹었어요, 텐즈가.
Enemy remaining.
자, 하지만
아, 이러면
야, 네.
베를린.
전반전이 많이 갔는데요.
이게 텐즈의 머릿속보다 베를린이 더 앞라인에 있다 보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자, 이때 채, 어...
아, 자, 해주나 했습니다만 어려웠습니다. 어, 수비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FunPlus Phoenix라고 했는데 이게 뭐 이미 굉장히 좋은 라운드를 좀 가져가고 있고요.
자,
피해망상.
자, zekken 붙었습니다만 피해망상 때문에.
결국 해답은 속공이라고 판단을 한 것 같은데.
아, <laughs> 베를린의 슈팅.
One enemy.
아네!
이야!
한 번에 정리됩니다. 전반전 팔 대 사로 FunPlus Phoenix가 더블 스코어로 마무리합니다.
예.
자, 이제 그들의 공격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자, 윈도우 쪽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야,
FunPlus Phoenix.
독성 장막을 마지막 턴에 그어버리면서 빠르게 뛰겠다. 모든 인원이 클래식이라.
자, 귀철 일단 던져줬는데요.
근데 이건 진짜 막아야 되거든요. 타이밍을 다 뺏어가지고.
네. 자, 제켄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장막이 내려갑니다. johnqt의 위치가 파악이 됐고요.
자, 트레이드가 좀 나야 되는데요. 이게 좀 지면 안 되는데요. 어우, 어떡해.
어, 이겨내고.
어우, zekken!
Player standing.
하지만
아, 근데 Autumn이.
어, 근데 Autumn이
어텀!
Down B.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총알.
Enemy remaining.
우클릭?
어, 잠깐만요.
어,
뒤로!
아, 이거를 Autumn이 너무.
에! 이게 아양 베를린은 한 큐거든요.
아, 네, 귀찰.
어, 자, 근데
어, 네, 사시,
자, 나 사시가
욕탕이
사시가 이.
없어.
잡히면은 예,
자, 이러면은 이거 A로 못 돌려요
자,
그죠?
지금.
플랜이 사라졌어요.
plan B가 없습니다.
thirty seconds left.
그렇다고 지금 라이프 입장에서는 순간 아, 이거
아, 이거 오면은 사시가 한번 드리블하고.
가네요.
라이프가 여기서 걸어서 이슈를 내야 돼요.
아,
아,
아, 이러면 이슈가
사시!
사시.
Spike down A.
없어요.
자, 사시가 그대로 잡아줘요.
야, 사시가 Autumn을 이기는 순간 사실 돌리는 건 무리였는데 그렇다고 B를 먹기도 불안했던 게, 아, 이거 너무 큰
One enemy remaining.
네.
라운드입니다.
ten seconds left.
왜냐면 억제할 수 있는 스킬들이 많거든요.
네, 라이프 선수가 일단 차운필드와 함께
소위
아, 네, 예.
들어왔고요.
억제가 되죠.
그리고
Spike down B.
이러면 되게 붕 떠버렸죠, 라이프가 지금.
예.
네.
이거 스파이크 drop이라 애매합니다.
자, 황혼으로 인해서 아, 많은 것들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되게 잘했어요.
음.
네, 오, <laughs> 현재. 자, 두 명 남았습니다. FunPlus.
거기서 좀 아쉬운 거는 제켄의 데미지 장식을 못 빼고 진 거.
와.
어, 근데 따로 peeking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게요.
예.
자, 텐즈와 zekken. 자, 한 명씩 끊어내면서.
근데 이게 설치하기가 되게 힘들 거예요.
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페인트탄에 그리고 소이탄에 뱀니빨에 지금 다 장판 스킬들이라 그러니까 이런 자리 쉽게 예상 못하고
아, zekken.
Spike down A.
페인트탄만 뭐 타이밍 맞춰서 설치 사운드에 맞춰 던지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뱀니빨 던져놨고, 어, 이건 좀 아까운데요?
어, 순간이동기.
어, 들어가 버렸어요.
예,
<laughs>
좀 아까운데요?
예, 예.
이거 순간이동기를 억지로 타는 거 말고는 옵션이 아예 없는데 설치하는 거는 이게
네. 자,
아, 예.
의미가 없어요.
되돌격.
예.
죽어도 하겠단데.
아, 결국에는 센티널 다시 한번 아까 보여줬던 자, 설치까지 됩니다.
예. 아, 근데 라이소를 끊는, 자, 이러면은 retake가,
야, 근데 저걸 체크하네요.
찾으러 가, 찾으러 가요.
예.
저걸 체크해요.
와, 진짜
와.
그러니까 FunPlus Phoenix라면 무조건 변수 만드는
꼼꼼하네요.
예.
카드 하나는 있다.
어이구, 어이구.
어, 봤어요? 많이 봤어요? 자, 소이탄을 좀 던져줬습니다. 이거 제켄은 이미 들어왔습니다.
근데 젤시스가 저 역각도에서,
어?
우와!
야!
몰아서!
이야.
엘보로 몰아버리고 그대로 정리!
야, 근데 무슨 펀플러스라면 이렇게 할 거야.
예.
자, 모든 수비 성공. 그리고 십일 대 팔까지 매치까지 한 라운드. 자, 이번에도 지금 메인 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황혼을 견제하는 건데 변수가 있다면 어텀의 오퍼예요.
비정원. 어, 정말 잡았어요.
예.
예, 공격 오픈 예상 못했네요. 근데 텐즈가 무리를 하네, 일부러. 텐즈가 일부러.
어,
아!
와! 야, 이걸
야, 어텀 이걸
어텀!
이걸 쪼개면서 갔어요.
써요? 아니, 텐즈가 나름 센스 있는 플레이를 한 건데.
예. 뒤통수 B창문 맨날 뒤잡더라.
보고, <laughs> 보고 있어요.
예, 애초에 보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이번 라운드도 결국에는 어,
어?
어?
자, 뱀니빨
존큐티가
자, 이거 이기면,
페인트탄 연계.
잡았고 젤시스
잠깐만요.
자, 이러면 할만한데요?
삼 대 삼입니다.
자, 젤시스가 먼저 봐야 돼. 자, 젤, 예, 그래도 됐고.
자, 하지만 베를린 존큐티.
어텀의 한 발이 무조건 꽂혀야 되는 구도입니다, 이거는.
네. 자, 해체 사운드를 한번 내줬습니다. 위치.
Last player standing.
자, 어텀.
어, 아니 헤드헌터를.
어!
자, 큐티!
존큐티! 이거는 치명상이에요!
와, 존 큐티가 결국 마무리 지어주면서 매치 라운드를 센티널이 먼저 가져갑니다.
Oh my God! 이걸 존큐티가 저지합니다.
이마저도 안 된다라는 게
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젤시스가 저기서 끝끝내 기다려서 한 명을
보여진 거예요.
예.
잡아서 이게 그림이 나왔고, 아 이게 더블 피크이 일자로 걸리면서
예.
네.
아, 그러니까 설치 위치 자체가 안쪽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실각 피킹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냥 관문 차원표를 쓰면서 우리 A 갈 겁니다.
예. 예.
자, 황혼은
근데 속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거 작전 되게 좋아요.
비사이.
지금 작전 되게 좋은 거예요.
자,
예, 이거는
어, 베를린.
라이프.
진짜 예, 너무 좋은 작전이고 펀플러스. 자, 문제는 제켄인데요.
네.
그렇죠?
와, 존 큐티 zekken.
근데 지금 사시 또 드리블, 사시 드리블.
자, 페인트탄 리필.
자, 이러면 설치가 지금 애매하거든요.
자, 아래쪽에서 zekken 삼 킬.
사시. 자, 자, 사시가 근데 유리한 각이에요.
자, 일 대 이.
지금 유리한 각!
와,
사시!
양각이야!
센티널! 결국 단 한 번의 공격 찬스도 내어주지 않으면서 십삼 대 팔로 첫 번째 맵 바인드를 가져갑니다.
자, 어쨌든 보죠 한번.
자, 라이프가 일단 연막 안쪽으로.
야, 근데 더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연기 꺼지면 뒤로 빠지는 게 낫고.
자, 근데 한 명씩
어, 근데 테로가!
오! 야!
그대로 끊겼어요.
자, 이러면 사이트 한쪽 청소됐겠다. 그냥 나무에 시선 처리만 하고 여기서 어그로 빼고 해체 붙어라 하면 됩니다.
예, 드리블 맞히죠?
자,
예.
나와, 들어와야죠, 들어와야죠.
라이소.
예, 들어왔어요.
자, zekken. 아어, 텐즈까지.
야,
자, 남은 아양마저 정리되면서 이번 피스톨 라운드 센티널이 가져갑니다.
여기서의 옵션이 결국 Autumn이 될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그죠? 버키로?
여기서
버키를 들고 있어요.
이게 C 쪽에 액션을 줄 때 Autumn이 팔
공포스러운 예, 와,
야,
건데.
잡았어요.
잔인한 거죠.
예.
자, 이것조차도 대기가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젤시스는 걸렸어요.
자, 이걸 오히려 미끼로 쓸 수도 있거든요.
이러면 이제 사이트 클리어가 쉬워지죠.
어.
그죠?
왜냐, 폭포 clear, main clear를 다 하고 가는 거라 이거는 여기에 있는 사시의 집중력도 이제 올라갈 거고요.
자, 라이소가 마...
예, 올라가고. 아, 근데 라이소.
라이소가
아, 라이소 베릴리 교전에서.
야, <laughs> 라이소가 변수였네요.
야, 예, 라이소가 끝까지 숨어 있다가 뒤쪽에 혈안이 된 척하면서 라이소가 다 받아 먹었어요.
네.
야,
어, 근데
자, 뭐 해체 시간은 안 됩니다.
예,
자, 팝업 페인트는 걸리지 않았습니다만
자, 온다 온다.
예, 이거 근데 하고 나요?
데미장식.
예, 이것
에, 이거
들어갔어요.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안 갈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섬광폭발이 여기서부터 빠지기 시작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진짜로 제가 보기에 중앙선을 넘 여기를 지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거.
말 그대로 중앙선이에요. 지금 텐즈가 기다리고 있어.
예, 텐즈가 한 명만 잡아줘도, 예, 한 명만 잡아줘도 이게 줄줄이 꿰일 거라.
잡았어요.
그렇죠. 예.
어, 진짜 줄줄이 꿰입니다.
야, 백업까지.
왜냐면 사시가 백업이 빨랐고.
<laughs>
야, 그나마 젤시스가 숄더 피크하고 있는 저 C 없다는 정보 덕분에 오퍼각이 안 나오고는 있는데.
자, 일단 이 타이밍에 황혼과 거기다 피해망상까지.
아!
아!
하지만 베를린 두 명.
야, 이 정도면은 페인트탄으로 한 턴만 더 저지시키면 팀원들 오거든요?
자, 일단 Autumn이 시작을 열어주면 그래도 이길 가능성을 좀 봤어요.
예. 야, 야, 제발 저기 경사라인 좀 봐줘라, 설치하게.
자, 아, 이게 이게 유일한 변수였어요.
아, 아, 예.
미안해, 난 갔어. 아, 오퍼.
오퍼드랍. 아, 아.
오, 아, 첫 킬은 맞았으나 바로 이어지는 존 큐티입니다.
자, 이러면은 뱀이빨 준비.
이러면 뱀이빨, 예, 뱀이빨 준비가 되고, 그러면 이십오 초거든요.
자, 한 턴에 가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균열로 기둥 쪽을 지우면서.
그래서 얼마나 빠르게 일단 기절봇을 통해서 눈을
오,
네,
가려놨습니다만, 어,
인코스로?
네, 네.
존 큐티 둘!
존큐티가 다 잡았죠, 둘이면. 예, 막을 수 있어요.
야, 젤시스도 둘이에요. 아, zekken.
야, 이게 FunPlus Phoenix도 나름 꼰다고 인코스와 함께
여기서 이제 라이프가 한 번만 더 페이크하고 A로 돌리면 몰라요.
자, 추적기를 받고
뭐 설마 B로 가진 않겠죠?
이거를 그냥 밀어내는 기절봇을 쓰고 어?
잠깐만요. 아, 이건
꼬챙이!
아, 그대로 갔어요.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아, 너무 중요한 두 명이 또 끊깁니다.
아,
아, B가 먼저 가버려가지고 이거는 아, 이거 또 에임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게 다섯 명 모두 살아있는 센티널.
예. 자네의 마지막에 사운드를 일부러 또 교전을 열긴 했지만 더, 더 뭐랄까요? 자네를 더 의식하게 만들고 저게 됐어야 됐는데.
그쵸, 그쵸.
자, 요동봇이 마지막 키입니다.
자, 요동봇을 통해서 일단 안쪽으로 하지만 Autumn이 첫 킬.
네. 약간 조큐티가 놓쳤고, 자, 아, 근데 앞에 많은 걸 봤네요. 예.
예. 이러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오!
네.
자, 일단 이번에는 드디어 FunPlus Phoenix 라운드를 챙겨갑니다.
예.
그쵸.
이게 누가 봐도 B였거든요. 그러니까 센티널도 당연히 B라고 생각을 한 건데,
와.
자, 일단 한 명씩 zeken의 데미
어,
아우, 예.
장식 맞진 않았습니다. 자, 연막 깔리고
발자국 넘어가기.
근데 이거 zeken이 일부러 안 맞았거든요.
네.
어?
예.
아, zekken.
이게 너무 뻔해가지고. 자, 여진도 올라, 아, 그래도 트레이드.
자, 여진 때문에 어 위로. 하지만 라이프가 자, 위치까지 특정이 좀 됐어요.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야, 이거
사시가 너무 유리해요.
아,
아,
에.
스파이크 다운.
I have the spike. 어?
그래요?
음.
예. 근데 어제 뭐 사운드로 들으면 되니까.
이러면은 이러면 베를린이 상단에 깊게 파서 잔해에서 빼고보는 인원들이 끊어야 돼요.
예. 예.
네.
베를린이 이기면 이깁니다.
그죠?
근데 메인에 있는 거 모르죠.
아,
예.
아, 다 졌어요.
야.
그래서 젤시스가 저 자리를 잡는 게 지금 피해망상 뭐예요?
너무. <laughs>
연결부를 그냥.
자, 베를린 뒤에서 하지만 Zellsis 이마저도 통하지 않습니다.
아, 갈 곳을 잃은 거. 진짜 이기려면은 여기서 라이프가 다 때려잡아줘야 돼요.
아,
아,
아, 근데 좀 아, 나 아파.
견뎌야 됩니다. 찌르, 찌르기 한번.
열두 발.
아, 근데 라이프가 이렇게 되면은 좀 따돌림 당하는 위치라서 힘들어지거든요. 예, 갖고.
아, 결국에는 잡혔고.
자, 이제 센티널의 다른 선수들도 모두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러면 믿을 건 연막샷인데 믿을 건 연막샷인데 안 돼요.
아유, 오디디! <laughs> 마지막 쇼티.
예.
아니, 근데 하필 이 타이밍에 센티널이 지금 걸어서 B를 파고 있어가지고.
음.
음. 네, 왜냐면 어쨌든 일 라운드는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아, 타이밍
아!
아, zekken 너무나 잘 뛰어
좋아요.
야,
들어갔어요.
야.
여진 쓰는 타이밍에 딱 갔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링크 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을 해줍니다. 하지만 라이프가 존 큐티.
아, 이러면 야.
하지만 라이프 두 명.
Last player standing.
어?
자, 일 대 이입니다.
이게 이렇게 됐나요?
<laughs>
왜냐면 고각 나노스웜 던지는 자리가 메인 자리여서.
그래서 메인 쪽을 오히려 미는 선택을 하지 않...
예.
어.
근데 이게 타이밍이 나옵니다.
어? 아, 이러면 해체되는데요!
어, 달렸어, 달렸어요. 아, <laughs> 자, Autumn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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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단 센티널의 머릿속에서는 Autumn의 랑데뷰를 먼저 빼자. 이러면 정보가 상대적으로 부족할 거다.
아, 아.
어, 근데 라이프가
어.
근데 라이프가 진짜 오늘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예, 아니
이게 라이프 때문에 졌던 라운드가 지금 너무 많은 게,
쉽진 않습니다.
저 시도는 해, 해야죠.
음. 오, 그냥 맞기만 하는데요?
아, 근데 아니 기체가
One enemy remaining.
일방적으로 zekken 삼 킬.
어, 잠깐만요. 이거 황혼 만들어 황혼 어, 어 아니네요.
무결점?
어, 네.
아, 근데 센티널이 진짜 체임버 괴롭히기 잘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원래.
네.
예.
어, 근데 야!
이별과 함께 Autumn 하지만 zekken 바로 트레이드.
예, 그러니까 이거 다 노리고 있는 거죠.
음, 이거 펌플이라면 할 것
자,
Face your fear.
같거든요.
예, 근데 이거 어차피 황혼 카운터까지 빼고, 아, 이거 그냥 들어가면 제가 보기엔 위험한데요.
황혼.
이거 황혼을 심지어 다 맞아가지고 zekken 입장에서는 여기서 하나 끄네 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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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져야겠는데 어잉?
자, 일단 그래도 여진으로 젤시스가 갑니다.
예, 근데 스킬 많아요 지금. 예, 긁을
자, 네,
아,
거고
zekken.
에.
One enemy remaining.
아,
어, 강제 해체,
체크만.
나밖에
강제 해체!
예.
없어. 베를린. 아, 반해체는 됐으나 아직 안 됩니다.
시간 안 돼, 시간. 시간이 반해체가 됐지만 여기서 터지죠.
아, 영 점 육팔입니다.
예, 이미 안 됐어요.
네. 센티널 뭔가 자신감을 얻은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zekken.
야, 근데 이게 문제가 역전진에 나가도 어, 그 지진강타?
자, 지진강타 역으로 나가요.
어.
근데 zekken 꼈어요. 예.
자, 아양 둘.
예.
Spike down, C.
자, 이번에 잘 먹혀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Autumn을 끊어낼 수 있느냐 소리.
어, 근데 Autumn의 위치가 너무 불안하긴 한데요.
자, 일단 첫 발이 맞지 않았어요.
이러면은 백업이 빨리 와줘야 돼요.
네.
네, 피해망상이 안 맞는 위치여서 어 이러면
어, 이러, 이러니까요.
자,
아, 잠깐만요. 그리고 회전문 돌리고 한두 명 나간 척 연기하고 여기에 그냥 다 대기해도 되거든요.
네.
자, 이러면은 작전명 존 큐티 지켜랍니다.
오, 일단 젤시스가 한 명.
자, 존 큐티를 지켜라.
자, 존 큐티.
어, 잠깐만요. 어, 이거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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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아, 이거 센티널이 센티널 유리한데요, 이거.
해체가 안 되고.
그러니까요. 어, 그래도 베를린.
자, 이러면은
나 아직 몰라요.
One enemy remaining.
아직 몰라요.
아, 존
월이 돼서
아, 오딘
큐티.
몰라. 월이 돼서 몰라요, 이거.
wall shot.
아양과 존 큐티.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자, 결국
저.
Win.
야.
센티널 다시 한번 그들에게 아픔을 안겨줬던 텐즈를 만나러 갑니다.